호주유학클럽 TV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토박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호주에 조기유학을 올 때 초등학생 저학년이면 상관없는데 중고등학생이 온다라고 하면 대부분은 호주 대입을 염두에 두고 오십니다. 그죠? 그러면 한국 수능 제도하고 호주 수능 제도가 어떻게 다른지 이 정도는 파악을 하고 오셔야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한국 수능, 호주 수능 어떻게 다른가? 호주 조기유학 시 꼭 알아야 될 내용. 자, 들어가 보시죠. 자, 먼저 제가 얼마 전에 교육부에서 발표된 내용을 저도 자료를 다운받아 가지고 이렇게 살펴봤는데, 한국이 2025년부터 내신을 9등급에서 5등급으로 바꾼다 그래요. 여기에 우리 학부모님들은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 교육부 자료 내용을 쭉 읽으면서 좀 고개가 갸우뚱해지는 부분이 좀 있었거든요. 내신평가 혁신으로 9등급제 폐지, 5등급제 도입, 모든 과목의 절대평가 시행. 저는 절대평가라는 거는 뭐 운전면허증 시험이나 어떤 기준을 넘으면 모두가 다 합격, 기준이 넘지 않으면 불합격, 이렇게 이분법으로 나눌 때는 절대평가가 효과적인 방법이긴 한데, 그 다양한 아이들, 한국 대입이든 호주 대입이든 대학에 입학하려고 하는 아이들을 세분화해서 평가하기에는 그건 당연히 상대평가를 해야 되겠죠. 다만 이 상대평가 안에 그 아이들의 다양성을 어느 정도 담을 수 있는 방안을 모색을 해야 될 텐데, 한국이 조금 이게 방향이 맞는지 저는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이렇게 보는데, 전 세계 유일한 상대평가 9등급제를 해외 주요국처럼 5등급제로 전환. 이거 사실하고 좀 다릅니다. 미국, 일본, 프랑스, 호주, 홍콩 등이 5등급제라고 하는데 호주는 100등급이에요. 5등급 아닙니다. 성적에 중학생 때 성적 표기에 A, B, C, D, E로 해서 그게 마치 5등급으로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호주 수능으로 넘어가면요, 호주 수능은 점수의 합이 아니라 등수의 합이거든요. 그리고 엄밀하게 말하면 이 등수, 즉 등급은 호주는 99.95, 이게 만점이니까 소수점 두 자리까지 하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100등급으로 나누는 거죠. 그렇게 칼같이 전체 고3을 한 줄로 쭉 세워서 이 100등급으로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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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어서 그걸 가지고 호주 대입 지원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한국은 이렇게 힘들게 수능을 쳐도 또 수능 이외에 다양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제시해서 학생들의 다양성을 담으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다양한 방법을 가지고 담으려고 하면 오히려 그게 공정성을 더 해칠 수도 있잖아요. 근데 호주는 기본 뼈대는 이 수능 등수, 이 등수, 등급, 이 등급이 기본 뼈대고요. 나머지 학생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또 뭐 과외 활동으로 또 여러 가지 뭐 수상 경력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것들은 정말 아주 미미하게 대학별 자체적으로 또 학과별 자체적으로 보너스 점수로 약간씩 이렇게 보정해 주는 정도지, 기본 뼈대는 무조건 100등급으로 나눈 그 수능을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통합형 과목 체계를 도입, 즉 선택 과목을 폐지하여 과목 선택의 유불리를 해소하고 수능 공정성 확보.
네. 변별력을 낮추면 이게 공정성이 확보되는 건지 저는 그렇게 동의하지 않는데, 예, 학생의 다양한 스펙트럼을 유지하는 거는 저는 그 다양한 과목에서 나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다만 이제 이런 우려를 하는 거는 한국에 이런 게 있잖아요. 한국의 수능은 점수의 조합이잖아요. 뭐 수능 350점 받았다 그러면 뭐 이거 몇 점, 저거 몇 점, 뭐 사탐 몇 점, 과탐 몇 점 해서 이제 점수의 합이잖아요. 그것도 뭐 요즘 보니까 뭐 역사하고 또 영어는 아예 뭐 절대평가를 해가지고 점수에 산입도 안 시키던데, 어쨌건 점수의 합이다 보니까 올해는 사탐이 어려웠어요. 근데 과탐은 아주 쉬웠어요. 그러면 과탐을 선택한 아이들, 사탐을 선택한 아이들의 유불리가 달라지겠죠. 이런 현상이 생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과목들의 어떤 울고 웃고 하는 희비가 엇갈리지 않도록 공정성을 확보하려고 통폐합을 한다, 뭐 이런 논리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에 대한 보정치를 주면 어떨까? 과목의 다양성은 유지하고 보정치를 줘서 이걸 어느 정도 adjust 하는 게 더 합리적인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자, 그래서 이제 한국은 극단적인 상황이 생깁니다. 지구과학 1을 선택한 아이들은 33.7%나 되는데 물리학 2는 0.6%, 생활과 윤리는 32.9%가 선택했는데 경제학은 1.1%밖에 선택하지 않는 이런 이제 극단적인 현상. 왜? 경제학이나 물리학이 훨씬 더 공부할 양도 많고 점수 받기가 좀 더 어렵겠죠, 일반적으로요. 자, 그런데 호주는 어떻게 되냐면요, 이 수학만 해도 수학 안에 극강의 능력을 요구하는 수학 익스텐션 2, 뭐 주마다 이거 불리는 용어는 다릅니다. 어떤 주는 Math Specialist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아주 아주 고차원 수학을 선택해서 그걸 계속 심화학습으로 파고 들어가는 학생도 있고, 아주 기본 수학만 하는 학생도 있고, 심지어는요 수학을 선택 안 해도 됩니다. 호주 대입 수능은요 150과목이 넘는 과목들 중에 필수는 오로지 영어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영어조차도 선택할 수 있는 게 6개, 5개 이렇게 됩니다. 유학생들은 호주의 네이티브하고 똑같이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영어 과목이 달라요. 호주에 유학 온 지 5년이 채 안 되는 아이들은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영어 과목이 따로 있고요. 예. 그리고 영어가 모국어인 아이들이 또 선택하는 영어가 따로 있고, 나는 뭐 언론 방송 관련 쪽으로 나가고 싶다, 나는 작가의 길을 가고 싶다, 이런 아이들은 또 영어 에세이가 아주 훌륭할 수 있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또 영어 익스텐션 2라고 해서 정말 뭐 소논문 하나를 낼 정도로 책자 하나를 만들어도 될 정도의 어떤 그런 쓰기 능력을 요구하는 또 익스텐션 2라는 과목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의 다양한 스펙트럼을 이런 과목을 세분화시켜서 담는 거죠. 자, 사이언스 보시면요. Biology는 일반적으로 남학생보다는 여학생들이 좀 더 많이 선택하고, Physics 같은 물리는 남학생이 여학생보다 좀 더 많이 선택하지만 아까 보셨던 그 한국처럼 뭐 지구과학은 33%가 넘는데 물리학 2는 뭐 0.6%만 선택하는 그런 극단적인 현상은 보이지 않죠. 그래도 어느 정도 두루두루 과목들을 이렇게 선택을 하잖아요. 그 외에도 보면요, 고대사, 뭐 근대사, 뭐 경제학뿐만 아니라 이런 다양한 과목들이 다 아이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돼 있고요. 뭐 150과목이 넘으니까요. 댄스 과목도 있고 드라마 과목도 있고요. 심지어는 음악은 또 심화 음악도 있습니다. 제 딸아이의 친구가 요번에 이제 그 작년이죠. 작년에 이제 시드니 의대를 들어갔는데, 시드니 의대는 대부분 의전원에서 뽑는데 아주 우수한 아이들 몇 명만 학부에서 뽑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 학생이 그 친구가, 딸아이 친구가 이 music을, 이 음악을 익스텐션까지 선택해서, 보통 호주는 이제 대입 수능 칠 때 5과목을 선택하게 돼요. 영어 포함해서 한 5과목 내지 6과목을 하게 되는데, 각각 과목이 2 유닛이라고 본다라고 하면 익스텐션 과목들은 대부분 3 유닛이 이렇게 돼요. 그러면 그 친구는 10 유닛이라는 10개 유닛 안에 음악이 3개, 즉 음악 하나로 30%라는 거를 자기 수능 점수의 30%를 대변하는 게 음악 하나로 가는 건데, 그 아이가 의대를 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저희 집에 한번 놀러 왔을 때 좀 부럽기도 하고 해서 물어봤어요. 야, 너는 그래도 음악을 참 잘하는데 그래도 의대를 가는데 음악을 선택하는 거는 음악하고 의대는 좀 연관이 없지 않니? 제가 이렇게 농담 삼아 이렇게 물었더니 그 친구가 중국계 아이였는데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대학에 가서 음악이 이 brain에 미치는 분야를 연구하고 싶대요. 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참 제가 좀 어리석은 질문을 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아무튼 이렇게 뭔가 하나에 깊이 파고드는 아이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좀 해주는 게 저는 더 좋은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국의 수능 응시자 중 3분의 1이 재수생이고 여러분들 잘 아시죠? 예, 24년도에 수능 응시자가 50만 명이 좀 넘었는데 그 중에 31.7%가 예, 즉 15만 9,742명이 재수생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들 너무 안타깝지 않나요? 예, 재수를 한다라고 해서 아이들의 학업 능력이 상당히 상승되어서 재수하거나 삼수했던 아이들이 대학에 가면 훨씬 더 공부를 잘 따라간다, 이런 통계 자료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호주는 재수하지 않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호주는 이 호주 수능이라는 ATAR는 점수의 조합이 아니라 등수의 조합입니다. 그래서 내가 올해 생물이라는 과목을 선택했는데 그 생물이라는 과목에서 내가 92라는 등수를 받았다. 그러면 top 8%, 100명이라고 하면 내가 8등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거는 그 다음 연도에 시험을 쳐도 점수가 아니고 등수 개념이니까, 그러니까 올해 호주 수능 친 아이들이 자기가 만족할 만한 대학을 못 갈 수도 있죠. 원하던 그 학과를 못 갈 수도 있죠. 그럼 다음 해에 다시 대입 지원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시험은 안 치고 작년에 봤던 그 점수 그대로 가지고 지원합니다. 왜? 이건 등수니까. 네, 등수기 때문에 물론 등수를 조금 더 올리고 싶은 그런 욕심이 조금 있을 수는 있겠지만 호주는 대부분 그 등수를 가지고 다시 다른 과에 또 진학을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점수의 조합이고 올해 점수, 내년 점수가 다 왔다 갔다 이렇게 달라지니까 그 점수의 합을 가지고는 이렇게 못하겠죠. 그러니까 이 수많은 아이들이 또 재수를 하고 삼수를 하고, 이 재수하고 삼수하고 하는 거는 참 그 아이들 인생에서 참 힘든 고통을 주는 게 아닌가. 오히려 과목을 통폐합하기보다는 아이들이 이렇게 재수를 하지 않을 어떤 그런 방향을 찾아주는 게 좀 더 현명한 방법이 아닌가. 물론 이거 쉬운 해법이 나오지는 않겠지만, 혹시 여러분들께서 호주 수능 제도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알고 싶으시면요, 제가 밑에 과거에 올려놓은 호주 수능 제도, 호주 ATAR에 대한 자세한 영상을 제가 밑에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그 영상을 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한국 수능과 호주 수능을 비교해 보면요, 한국 수능은 점수의 합이고 호주 수능은 등수의 합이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은 재수, 삼수를 계속 계속 점수를 바꿔 나가야 되고 점수를 더 상승시켜야 되는 거고, 호주는 그 등수 개념으로 가니까 다시 재시험을 보지 않고 재수를 하지 않고 그 점수를 가지고 다시 대학 지원을 계속 할 수 있는, 그 점수는 그 다음 연도에도 유효하고 그 다음 연도에 유효하기 때문에 계속 그걸 가지고 이렇게 또 지원할 수 있는 게 좀 다른 점인 것 같고요. 한국은 과목을 통폐합으로 가고 호주는 150과목이 넘는 선택 과목을 주어지고, 이것도 큰 차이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한국은 절대평가 경향으로 계속 흘러가는 것 같고, 호주야말로 정말 극강의 상대평가로 가는 게 아닌가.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호주 조기유학을 염두에 두시는 분들은 한 번쯤 고민해보고 조기유학을 결정하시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